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백티비 채널의 자연인입니다. 아, 오늘 구월 십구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아, 지금 한 일곱 시 정도 됐네요. 예, 이렇게 이놈들 아, 풀어놨습니다. 아, 오늘은 앞산에 아, 안개라기보다 운무네, 운무, 운무. 아, 안개가 이렇게 구름처럼 떠 있습니다. 야, 똑순아, 똑순아, 이리 와봐. 음. 자, 여러분, 어, 소백 자연인 어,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들, 아, 그리고 소백티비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아, 오늘 어, 어제부터 어, 이천이십일 년 어, 가을 어, 추석이, 아, 추석 명절이 에, 휴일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어, 일 년 동안 어, 그래도 어, 직장 다니시는 분, 또 나름대로 코로나로 인하로 인해서 어, 자영업 하시는 분들, 어, 많은 어, 고통과 어려움을 겪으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이 추석 명절 이 휴일을 아, 즐겁게 여러분들 어, 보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아, 참 안타깝게도 어, 코로나로 인해 갖고, 예, 그, 예, 또 서로들, 예, 조심해야 하고, 어, 또 뭐 몇 인 이상 모이지 말아라, 또 여러 가지 또 그런 규제도 있고, 아, 그래서 어, 명절 분위기가 날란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어, 백신 접종으로 인해 갖고 일 차 접종, 일 차 접종은 뭐 한 칠십 퍼센트 어, 됐다라는데, 아, 그래도 아직도, 어, 그런 와중에도 확진자가 이천 명이 넘고, 어, 안심할 단계는 아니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시골이든, 어, 도회지든, 아, 수도권이든 어디든, 어, 코로나로 인해서, 어, 정말 안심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방심하시지 마시고, 어, 그 추석 명절, 어, 이렇게 가족분들하고, 어, 이렇게 즐거운 그런, 어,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어, 일 년 동안 그래도 이 소백티비 채널, 아, 소백자연인 채널을 여러분들이 어, 제가 어, 다소 영상이 미흡한 영상이나마 아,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어, 응원해 주시고 또 때로는 어, 또 구독자분들께서 힘내라고 어, 나름 또 후원해 주신 분들 어, 정말 어, 감사하다는 마음을 아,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방송을 어, 통해서 어, 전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어, 힘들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소백 자연인 채널에서 어, 수익 창출은 일부 소액이 어, 되지만은 제가 그 영상을 포기하고, 아, 그 채널을 포기하고 이 채널에 아, 이렇게 몰두하고 어, 소백티비 채널을 앞으로 어, 영원히 아, 이렇게 잘 꾸려나가기 위해서, 예, 잠시만요. 야, 똑순아, 똑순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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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이 집중이 안 되네. 아, 먼 미래에 계속 어, 구독자분들도 중요하지만은, 아, 그렇습니다. 저는 이 채널을 왜 자꾸 저, 어, 붙잡고 있느냐, 아, 그거는 전에도 말씀드렸죠. 어, 어떠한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이 아니고, 예, 어, 대한민국 진돗개 어, 전국에 계신 또 해외에 계신 어, 애견인분들 위해서 어, 보다 어떠한 그, 어, 새로운 정보, 아, 그런 거를 어, 이렇게 어, 들어올 때마다 아, 그 정보를 알리고, 어, 또한 어떠한 분양 문제, 여러분들이 어, 백만 원, 이백만 원 송아지 값에 가까운 아직도 그런 어, 아주 못된 어, 그런 악덕 기업의 어, 이 개장수들이 있습니다. 그 악덕 기업의 개장수들, 예, 멀리 개장수놈부터 시작해서 기타 아, 몇 놈들이 있습니다. 그런 놈들을 때려잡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고, 어, 앞으로도 계속 아, 끝까지 안정세가 될 때까지 투쟁하면서 아, 여러분들을 거품 분양비를 박멸시키고, 어, 여러분들한테 아, 보다 편안한, 어, 안정된 그런 가격으로, 어, 이렇게 분양을 받을 수 있게끔, 어, 이렇게 하기 위함입니다. 예, 이미 오래전부터 제 채널을 방송하신 분들은 아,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아, 그러나, 어, 새로, 어, 또 이렇게 제 채널을 방문하신 분들은 어, 이, 이 사람 뭐지? 어, 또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어, 집에서 그 개 몇 마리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거 맨날 어, 그 영상이 그 영상을 맨날 찍고 이러는 사람 뭐 하는 사람인가 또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예. 새로 들어오신 어, 그 구독자분들은 어, 저런 이제 방송을 계속 꾸준히 보시면은 어, 그 핵심에 어, 저의 어떠한 어, 그런 어, 그것을 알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아시고 어, 뭐 영상이 재미있든 없든 어, 재미없으면 나가시면 되고 어, 그냥 어, 제가 우리 개 몇 마리 안 되는 거 아, 이렇게 어, 움직이는 운동하는 모습 어, 이런 거 지켜보시고 또한 어, 저의 어떤 알림 어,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리는 거 어, 이런 거를 어, 잘 귀담아 들으시고 어, 도움이 되시면은 계속 영상을 보시고 어, 별 관심 없다, 아, 이 채널 재미없다, 나가시면 됩니다. 네, 나가시면 됩니다. 네. 어, 저는 뭐 댓글을 달지 않으시면은 어떤 분들이 이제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지 몰라요. 아, 그러니까 어, 방문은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어, 자유고 어, 여러분들의 권리니까 아, 그런 거는 누가 어느 누구도 말을 할 수가 없, 없습니다. 예. 아, 때로는 또 어떤 사람들이 어, 제가 어, 뭐야, 조회수 올리기 위해서 뭐뭐 한다. 아, 지금 계속 어, 악플은 내가 차단할 놈은 다 했어요. 아, 근데 이제 멀리 개장수가 자꾸 그 똘마이들 그 광신도들하고 어, 계속 저를 갈구고 어, 이렇게 좀 아, 힘들게 하는 에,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어, 이 영상이 끝나고 어, 잠시 후에 제가 소백 자연인 채널에서 아, 멀리 개장수하고 그 똘마니들에 대해서 어, 또 이렇게 어, 방, 해명 방송할 게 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탄이야, 단홍 이리 와봐. 단홍아 이리 와봐. 단홍 이리 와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laughs> 아이고, 이놈 새끼. 에, 간식이 먹고 싶어서, 어? 자, 오늘도 간식을 좀 줘봐야 되겠어요, 이놈들. 예, 제가 지금 갖고 나오진 않았는데, 어, 들어갔다가 어, 좀 갖고 나오겠습니다. 가지고 나가서 어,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이렇게 간식을 가지고 나왔어요. 어, 뭐 제가 갖고 나왔다는 얘기도 안 했는데, 아, 이렇게 운동시키다가 제가 집에 들어갔다 나오면은 어, 한 몇 번 그런 적이 있으니까 이놈들이 그 눈치를 알아요. 어, 분명히 어, 갔다 나오면은 뭘 들고 나왔을 것이다. 이런 걸 눈치를 채더라고요, 이놈들이. 어, 왜냐면은 자주 그랬으니까. 예, 이놈들도 어, 말 못하는 동물이지만은 눈치가 있어요. 어, 눈치가 있다고 지금 다. 어. 손들어. <laughs> 에, 오늘은 어떤 거냐면요, 이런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예, 육포. 예, 요걸 주도록 하겠습니다. 순돌이 혼나. 누가 주댕이다. 누가 주댕이 되라 그랬어. 잭순이, 잭잭순. 에휴, 잭순이 저거 씨. 아, 순돌이. 타니, 타능이. 가까이 오를 때면 가까이 오는구나, 이놈 새끼. 야. <laughs> 아이고, 저 새끼 가까이 한번 보려면은 제가 게장에 안에, 견사 안에 들어가든지. 잭순이. 자, 꼴통. 에이, 빠르다 빨라. 타니. 아이, 순서 너무 빨라. 타니 먹어. 그래. 이거 누구한테 돌아갈지 모르겠다. 똑수이 봐. 어떻게 빨리 먹고서 나는 먹고 싶어하고 저거 저거 저거. 삼켰어. 잭수이. 꼴통. 이리 와봐. 살살. 꼴통. 이리 와, 꼴통. 야. 아유, 딱 맞나? 타니. 자, 타능이. 없어, 없어. 딱 맞게 갖고 나왔네. 어? 쪼가리 하나 쪼매난 거 남았다. 에이, 쪼매난 거, 우리 똑수이, 잭수이 주자. <laughs> 없어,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놈들 간식을 줘봤습니다. 자, 구월 십구일, 어, 일요일 아침에, 아, 이렇게 이놈들, 어, 운동시키고 난 후에, 에, 이렇게, 어, 간식을 좀 줘봤습니다. 에, 아직도 우무는 앞산의 중턱쯤에, 아, 이렇게 떠 있습니다. 예, 보기 좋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 이천이십일 년, 어, 구월, 아, 이렇게, 어, 추석 명절, 아무튼 코로나로 인해 갖고 아까도 설명드렸지만은, 아, 좀 그런 부분이 있어도 여러분들 하여튼, 어, 행복한 추석 명절, 어, 휴일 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